32인치 피벗 모니터의 매력을 한눈에 느낄 수 있는 인터픽셀 IPQ3244는 뛰어난 화질과 빠른 응답 속도를 자랑하는 게이밍 모니터입니다.
Artlist.io.
2560x1440 QHD 해상도와 IPS 패널 덕분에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으며 165Hz의 고주사율과 1ms의 빠른 응답 속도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. 사용자들은 화질이 좋아서 만족스럽다, 반응 속도가 빨라서 게임이 더 즐거워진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크기와 디자인도 매우 만족스럽다고 평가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다양한 게임 특화 기능과 조절이 용이한 각도 조절, 뛰어난 가성비까지 갖춘 이 제품은 게이머와 디자이너 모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